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 모든 사람이 집착하는 가슴 아픈 NETFLIX 시리즈라는 제목의 미국 데일리비스트에 올라온 흥미로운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를 평가하는 로튼토마토에 올라온 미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언론의 한류 기사를 수없이 소개해드렸는데 미국의 뉴스 매체 데일리비스트에서 K드라마를 소개하는 것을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혹자는 이 드라마가 미국에서 순위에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흥행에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발언은 정말 아마추어 같은 발언입니다. 2023년 5월 NETFLIX가 순위 집계 방식을 총 시청 시간으로 정했던 것을 총 시청 시간을 총 실행 시간으로 나눈 값인 view라는 개념으로 바꾸면서 NETFLIX 순위는 의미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순위 집계 방식은 총 시청 시간이 100만 시간도 안 되는 일본 애니가 총 시청 시간이 1억 시간이 넘는 K드라마를 순위로 앞서는 어처구니 없는 순위가 계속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현재 폭싹 속았수다는 총 시청 시간이 2억 2690만 시청 시간을 기록하며 NETFLIX 역대 비영어 7위에 있는 노르웨이 드라마 라팔마보다 총 시청 시간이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NETFLIX 오리지널 K드라마 시청시간 순위에서도 4위 더글로리 바로 아래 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드라마는 계속 입소문으로 시청시간이 계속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NETFLIX 순위 집계 방식의 꼼수 때문에 더 주목을 받아야 할 K드라마들이 계속 저평가되고 이 순위 집계 방식으로 1일 순위를 발표하는 플리스 페트롤의 가스라이팅 당해 우리 스스로 우리 드라마를 저평가하는 댓글들이 올라옵니다. 정치클래스TV의 그동안 NETFLIX 순위가 꼼수라는 자세한 분석을 따라온 분들이라면 이런 가스라이팅에 당하지 않고 세계 속의 정당한 K드라마의 위치를 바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NETFLIX 순위를 볼 때는 엉터리 순위인 view 순위가 아닌 총 시청 시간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적으로 오늘 날짜 미국 순위 4위에 올라있는 미국 레슬링쇼 WWE 로우의 8주 동안의 총 시청 시간을 합쳐도 4주 동안의 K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를 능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글로벌 OTT가 탄생해야 NETFLIX가 정신 차리고 미드를 띄우기 위해 순위 장난을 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view수가 아닌 총 시청 시간으로 순위를 정한다면 북미와 유럽에서 폭싹 속았수다는 탑10 상위 목록에 있었을 것입니다. 이 드라마의 미국 내 인기를 증명하듯 미국의 유수 매체 타임지, 포브스, 오늘의 데일리비스트 등이 이 드라마 인기를 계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데일리비스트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NETFLIX를 켜고 많이 울 준비를 하세요. 인터넷에서 끊임없이 이야기되는 시리즈는 스트리머의 새로운 K드라마로 16부작의 일상을 담은 시리즈입니다. 사랑, 상실 그리고 그 사이의 모든 것을 탐구하는 네 파트로 나뉩니다. 한국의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이 쇼는 어린 시절 연인 오애순과 양관식을 50년 동안 따라갑니다. 생생하고 현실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울게 만들 것입니다. 임상춘 작가가 대본을 쓰고 김원석 감독이 연출을 맡은 이 드라마에서는 인기 배우이자 가수인 아이유가 애순 역을, 박보검이 관식 역을 맡았습니다. 이 쇼는 3월 7일에 NETFLIX에서 공개되었고 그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위클리에 따르면 이 시리즈는 현재 80개국 이상에서 NETFLIX에서 가장 많이 본 쇼 10위 안에 들었습니다. 아마도 이 쇼의 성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은 시청률 외에도 온라인에서 쏟아진 엄청난 양의 담론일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레딧 스레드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몰려들어 이 시리즈가 자신들을 어떻게 망가뜨렸는지 공유했습니다. 내가 When Life Gives You Tangerines를 끝냈는가 아니면 그것이 나를 끝냈는가 X 사용자가 물었습니다. 이것은 나를 끝장냈다. 이것은 나를 끝장냈다. 사용자가 응답했습니다. 한 시청자는 시청하는 동안 울음 이모티콘을 여러 개 게시하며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모티콘이 많을수록 울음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팬들은 사람들을 흐느끼는 모습을 GIF로 게시했으며 그것이 쇼를 보면서 느낀 감정을 더 잘 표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포브스와의 인터뷰에서 아이유와 보검은 두 캐릭터인 애순과 관식의 관계가 관객들에게 그토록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이유에 대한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로맨틱한 사랑의 측면도 있지만 인간끼리, 그저 인간끼리 삶을 공유하는 그런 강하고 변함없는 사랑도 있습니다라고 아이유가 말합니다. 서로 의지하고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에게 가장 큰 지지자가 됩니다. 우리 모두 그런 변함없는 사랑을 꿈꿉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찾기 힘들죠. 드라마를 보기로 결정했다면 크리넥스 한 상자를 준비하세요. 필요할 거예요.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 미국 리뷰 사이트 로튼 토마토스에 올라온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제 인생에서 본 최고의 시리즈예요. 다른 드라마가 사랑의 고백이나 극적인 고백에 의존하는 반면 폭싹 속았수다는 단어 사이의 공간에서 감정적 공감을 찾습니다. 머무르는 시선, 보호적인 몸짓, 상황이 그들을 방해하더라도 관식이 애순의 꿈을 위해 조용히 공간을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저는 평생 드라마 리뷰를 쓴 적이 없지만 이 드라마의 제작자들이 이 리뷰를 보고 제가 이 드라마의 노고와 순수한 아름다움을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는지 알기를 바랍니다.
이 드라마는 제 가장 깊은 마음을 감동시켰고 가끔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사랑했고 사랑은 제가 느끼는 방식을 과소평가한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복잡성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 우리를 인도하는 절대적인 걸작이자 우리 삶의 일부로서 관식과 같은 바위를 갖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나쁘더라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이유와 박보검은 환상적으로 어울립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역할에 많은 감정과 매력을 더해 사랑 이야기를 현실적으로 공감할 수 있게 만듭니다. 이 드라마는 느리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작은 순간을 진정으로 감상할 수 있고 풍경은 절대적으로 놀랍습니다. 문소리와 박해준도 훌륭하게 이야기의 깊이를 더합니다. 달콤하고 감동적인 것을 찾고 있다면 이 드라마는 꼭 볼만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웃고 울고 마지막에 처참하게 울었어요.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린이 영어 더빙 울음 장면이 끔찍해서 별점 2분의 1개 깎았어요. 너무 재밌어요. 이것은 당신이 인생에서 놓칠 수 없는 몇 안 되는 드라마입니다. 모든 배우들의 연기는 완벽하며 만약 모든 배우들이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면 그들이 원하는 누군가가 카메라 뒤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셔야 합니다. 이건 그냥 K드라마가 아니라 삶의 여러 단계를 거치며 고난과 축복을 모두 포착하는 깊이 있고 몰입감 넘치는 걸작입니다. 어디에 사시든 공감할 만한 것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시리즈는 한국의 풍부한 역사를 아름답게 엮어내며 수십 년에 걸친 투쟁과 승리를 강조하며 강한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이슈의 모든 면은 완벽합니다. 할리우드는 절대 흉내도 낼 수 없습니다. 놀라운 영상, 뛰어난 스토리텔링, 그리고 역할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배우들의 놀라운 연기, 저는 웃었고 울었고 모든 순간을 깊이 느꼈습니다. 끝났을 때 가슴 아팠습니다. 이건 진정한 예술성이며 진부한 로맨틱 K드라마에서 벗어나 상쾌한 휴식입니다. 이 수준의 영화 제작은 오스카상을 받을 만하며 NETFLIX에서 1위를 차지해야 합니다. 정상에 오르자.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제가 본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저는 파키스탄 출신이고 이 시리즈는 제 마음을 너무 깊이 감동시켜 눈물을 흘리며 시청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문화가 파키스탄 문화와 얼마나 비슷한지 놀랐습니다.
이것은 그저 평범한 드라마가 아니라 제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감정의 여정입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은 아픔을 다시 떠오르게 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인간의 감정, 관계의 섬세함, 인간의 기복을 아름답게 묘사합니다. 제가 가장 놀랍고 기뻤던 것은 가족의 유대감, 희생, 사랑, 투쟁, 이 모든 요소들이 우리 삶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 이 시리즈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현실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드라마의 모든 캐릭터는 뛰어나고 그들의 연기는 이야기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들의 감정, 대화, 그리고 줄거리의 강렬함은 매 순간 나를 사로잡습니다. 저는 특히 단순하면서도 매혹적인 배경, 감정적인 음악, 그리고 이야기의 깊은 임팩트를 높이 평가합니다. 이제 저는 두 번째 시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삶의 진정한 본질을 이렇게 강렬한 방식으로 묘사하는 이와 같은 시리즈를 더 보고 싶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특히 감정적인 이야기를 좋아하고 삶의 진정한 색깔을 경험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꼭 봐야 할 드라마입니다. 이 시리즈에 10점 만점에 10점을 드립니다. 아름다운 시리즈입니다. 촬영이 뛰어나고 배우들은 대단하고 스토리라인은 매력적이었습니다. 16화 시리즈를 몰아보지 않기가 힘들었습니다. 이번 달에 처음으로 시리즈를 즐겼습니다. 크리넥스를 챙기세요. 이상하게 부모는 미안했던 것만 사무치고 자식은 서운했던 것만 사무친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 시리즈는 걸작입니다. 정말 책에 실릴 만한 작품입니다. 대사 연기 등이 뛰어납니다. 설명할 단어조차 찾을 수 없어요. 1화부터 16화를 보면 끊임없이 울고 있습니다. 평생 이렇게 울어서 부은 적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시리즈에서 다룬 인생의 교훈이 너무나 많고 매우 통찰력이 있습니다. 애순과 관식의 사랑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고 그들의 사랑 이야기 자체만으로도 전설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에서 항상 기억할 한 가지는 부모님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항상 시간을 내서 마지막 숨을 거둘 때까지 곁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이 시리즈에 감사드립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기사를 보면 미국 내에서도 이 드라마가 계속 화제가 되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는 미국에서도 꾸준히 입소문을 내며 시청될 것으로 보이고 명작이라는 수식어를 계속 생산해낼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